네, 최근에 서울 봉천동에서 일어난 아파트 방화 사건의 배경에 층간소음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는 뒷얘기가 나오면서 층간소음 문제의 심각성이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심하면은 살인 같은 강력범죄로 이어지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지만 정부와 지자체가 내놓는 층간소음 대책이라는 것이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도 나오는데요. 울산시 등 지자체가 설치비를 지원해주는 층간소음 저감매트 사업도 신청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구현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층간소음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울산시가 올해부터 추진하고 있는 층간소음 저감매트 지원 사업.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두 자녀 이상을 둔 세대가 층간소음 저감매트를 설치하면 지자체가 최대 칠십만 원까지 설치비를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러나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신청이 저조했습니다. 가장 먼저 시행에 들어간 남구와 울주군에서 일 차 신청을 마감한 결과 신청이 남구는 서른다섯 세대, 울주군은 고작 열두 세대에 그쳤습니다. 울산시는 이 사업을 위해 오억 삼천여만 원의 예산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신청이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진행을 했는데 좀 저조해서 세 자녀 이상을 일 순위로 하고 자녀 수나 나이에 대해서 책정을 해가지고 선정을 하기로 했는데 그거를 이제 선착순으로 변경을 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신청이 저조한 데는 설치비가 전액이 아닌 일부 지원인데다 층간소음 저감 매트가 정작 층간소음의 갈등이 되는 중량 충격음을 차단하지 못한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층간소음 문제와 관련해 정부와 지자체가 여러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실효성은 의문입니다. 현재 시행 중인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도 유명무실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이미 지어진 아파트에 대해선 특별한 대책이 없습니다. 실제로 이번 방화 사건이 발생한 봉천동 아파트는 지은 지 이십 년이 넘는 아파트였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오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 단지에는 의무적으로 층간소음 관리위원회를 두게 했지만 자율조직이다 보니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문가들은 층간소음 문제의 해결 주체는 소비자가 아닌 시공사라며 시공사의 책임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소비자의 민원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라 시공회사가 지을 수 있는 기준안으로 짓고 있는 거죠. 이십 년 또 달라진 게 없다 보니까 이 기준안대로 지어서 나중에 계속 보니까 십 년, 이십 년 후에 보니까 민원은 더 폭발했던 거고.
한국환경공단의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에 따르면 울산에서도 매년 오백 건이 넘는 층간소음 관련 민원이 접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